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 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기셀 독일 우도 8455호는 탁월한 절삭력과 내구성을 자랑하는 주방용 칼로 고기와 채소를 쉽게 썰 수 있습니다. 손목에 부담이 적어 요리하는 즐거움을 더합니다. 만족스러운 성능으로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쉐프의 주방 천지도 전통칼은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절삭력으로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가정용은 물론 선물로도 추천할 만한 고품질 제품이에요. 3위입니다. 테팔 아이스 포스 칼 2종 세트는 뛰어난 절삭력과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만족스러운 성능으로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테팔 컴포트 주방칼 식도는 날카로운 칼날과 인체공학적 손잡이로 사용이 편리합니다. 크기는 적당해 손에 잘 맞고 가벼워 안정감 있게 조리할 수 있어요. 주방에서 꼭 필요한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테팔 아이스 포스 칼 산도쿠 식도는 뛰어난 절삭력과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사용자가 만족한 제품으로 주방에서 요리 효율을 높여줍니다. 디자인도 세련되어 주방의 품격을 높입니다. 강력 추천합니다.